이젠 두드림 컴퓨터 아카데미에서 고삼 위탁 정보보안 과정을 수료 후 맥데이터라는 회사 취업에 성공한 이준환이라고 합니다. 취업을 생각하고 있는데 학교를 다니면서 학원에 다니기엔 시간이 부족했고 비용 문제도 있었어요. 근데 위탁교육에선 국비 지원이라 무료로 교육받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중요했었던 것 같아요. 취업에 실제로 도움이 되는 내용을 배우면서 경험이 있는 선생님이 기술을 차근차근 알려주시고 선생님이 경험까지도 알려주셔서 취업을 하고도 회사에 적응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됐어요. 사실 요즘 대학을 가도 취업하기 어려운 상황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술을 먼저 배우고 남들보다 빠르게 신입사원이라는 타이틀을 벗어나서 실무 경력을 미리 쌓을 수 있다는 강점을 이용하면 취업에 있어서 좀 더 안정적인 길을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하고 싶습니다. 애들아, 할 수 있어. 고민하지 말고 파이팅!